안녕하세요. 스트스트와 함께하는 야 신나는 동영상이다. 감각기관 중에서 마지막입니다. 피부, 스킨. 요, 영어 잘하죠? <clears throat> 자, 이 피부는 여러 가지 종류의 자극을 느끼는데요. 먼저 접촉입니다. 어우, 우리 닿고 있니? 그 다음 통증입니다. 통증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하죠. 우리가 아픈데 못 느끼고 있으면 어떻게 안 되죠? 통증을 느끼는 몸의 지점을 통점이라고 하는데 다른 이 피부에서 느끼는 감각에 비해서 통점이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압박, 압력입니다. 어우, 눌리고 있어. 요거를 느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따뜻함. 정확히 말하면 따뜻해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 다음 차가움. 차가워지는 걸 느낍니다. 요게 뭔 얘기인지는 뒤에 가서 조금 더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 당연히 뭐겠습니까? 피부 감각을 느끼는 과정이고요. 방금 말했듯이 피부에서는 여러 가지 종류의 자극을 느껴요. 그래서 감각의 종류를 느껴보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감각들을 느낍니다. 어우 뜨거워, 어우 차가워, 어우 시원해, 아파, 아야, 어우 하하 간지러워, 이런 거 느낍니다. 그래서 도대체 우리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감각은 뭐가 있느냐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피부로 느끼는 걸 뭐라고 하냐? 피부에 물체가 닿거나 눌리거나 아프거나 차갑거나 따뜻한 걸 느끼는 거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피부 감각입니다. 피부에서 느끼는 감각. 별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피부에서 뭘 느끼냐? 접촉 얘기했듯이 압박, 통증, 차가움, 따뜻함이에요. 이 각각의 감각을 느끼는 지점들, 몸의 피부의 한 점들을 감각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압점, 뭐 통점, 뭐 온, 냉점, 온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까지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이제 피부를 좀 살펴볼까요? <clears throat> 순서 상관없이 그냥 우리 차근차근 얘기해 볼게요. 자, 요게 바로 피부의 표피라고 합니다. 가장 바깥쪽이에요. 표피에 이 통증을 느끼는 지점이 있습니다.
어, 뭔가 되게 아픈 걸 느낄 것 같죠? 요걸 통점이라고 하는데 통증을 느끼는 녀석 표피에 있습니다. 통증을 잘 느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매운 거 어때요? 매운맛은 통증이라고 그러죠. 매운 뭐 고추 같은 걸 피부에 딱 비벼보세요. 어우, 매운 느낌 나죠? 아프죠? 어, 매운맛도 통증이고 그것도 피부에서 잘 느낄 수 있게 표피에 분포하고 있다. 너무 뜨거운 거, 이것도 통증입니다. 여기서 느끼는 거예요. 자, 뾰족한 걸로 찔리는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따뜻해지는 거. 우리가 영하 이십 도인 밖에 나와 있다가 집 안에 들어와서 십 도짜리 물에다가 손을 담가요. 그럼 어때요? 어우, 따뜻해 이렇게 느끼죠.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해져요. 이때 뭐가? 이 따뜻함을 느끼는 감각점이 반응을 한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여름날 사십 도, 오십 도짜리 물체를 혹은 뭐 이렇게 사우나 같은 데 있다가 딱 나옵니다. 그럼 밖에 여전히 삼십 도야. 어우, 엄청 더워요. 근데 나오면 어때? 어우, 시원해 이렇게 느끼죠? 그럴 때 뭐야? 차가운 걸 느끼는 감각점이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따뜻해지는 걸 느끼는 거, 차가워지는 걸 느끼는데 요게 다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꾹 눌리는 거, 내 볼을 뽁, 쭉, 음, 이런 거, 압박, 압력을 느끼는 거 따로 있고요. 닿는 거, 우리 닿고 있니? 접촉도 또 다른 점에서 느낀다. 되게 예민한 감각이에요. 우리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막 간지럼피면 오우 예. 근데 거미가 간지럼피면 오우 예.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접촉, 압박, 따뜻함, 차가움, 통증 이런 것들을 피부에서 느낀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피부에서 느-, 받아들이는 이 느끼는 감각들을 어디? 감각점에서 느껴요. 이건 뭐야? 감각세포가 느끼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신경으로 갑니다. 그리고 뇌로 혹은 척수로 가는 거예요. 통증 같은 경우는 어때? 아, 뜨거워! 뇌로 안 가고 척수로 가서 반응을 합니다. 어쨌든 감각세포에서 감각신경으로 반응이 전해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감각, 피부에서 느끼는 감각을 여러 가지로 한번 느껴보자. 우리 핀을 이렇게 쫑쫑쫑쫑쫑쫑쫑쫑 꽂아가지고 글자를 만들어요. 하나는 둥글넓적한 거고 하나는 좀 뾰족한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녀석 핀에 더 잘 감각을 느낄 수 있느냐, 글자를 어떻게 더, 어느 경우에 더 잘 느낄 수 있느냐 보면 접촉 부분이 더 큰 경우에 잘 읽을 수 있다. 이유가 뭐야? 접촉면이 넓으니까 더 많은 감각점에서 느끼겠죠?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파악할 수 있다. 입이 마르니까 좀 발음이 꼬이네요. 그런 피부 감각의 특징이 뭐냐? 이 여러 가지를 감각을 느끼는 지점, 감각점은 몸의 각 부분에 따라 분포 정도가 다르다. 그러면 감각을 받아들이는 이 감각점이 다르게 분포한다는 얘기는 몸의 지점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팔꿈치 살 꼬집어 보자. 어우, 진짜 아프죠? 근데 뭐 우리 허벅지라든가 아니면 목 밑에 목 있는데 딱 꼬집으면 어때요? 어우, 예, 엄청 아프죠? 그죠? 그래서 감각점이 다르게 분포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각각 느끼는 정도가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다. 우리 간지럼 필 때 마찬가지죠. 팔꿈치 간지럼 펴보세요. 오, 진짜 엄청 간지럽죠? 근데 발바닥이나 손바닥 간지럽 펴보세요. 어우, 야, 진짜. 요 발바닥 특히 발바닥, 손바닥 요런 데 이제 간지럼을 느끼는, 접촉을 느끼는 감각점이 많이 분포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감각점이 그러면 많이 분포할수록 피부 감각이 예민한 게 당연하겠죠. 느끼는 애들이 많을수록. 그쵸? 그러면 쉽게 아픔을 느낀다. 아, 아픔을 느끼는 감각점이 많구나. 쉽게 뜨거움을 느낀다. 따뜻해지는 걸 느낀다. 아, 따뜻해지는 걸 느끼는 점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거 뭐야? 여러 가지죠. 부드러움, 딱딱함 뭐 이런 거 이제 접촉이나 압박감 가지고 부드러움이나 딱딱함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겠죠. 차가움, 따뜻함, 아픔 이런 거. 모든 자극은 너무 강해지면 아픔으로 느끼게 돼 있어요. 통증. 그래서 감각이 너무 세면, 자극이 너무 세면 위험하다라고 우리 몸이 인식하는 거예요. 너무 한 감각에만 빠져들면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피부에서 느끼는 감각을 살펴보면 빈칸의 두 개가 뭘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따뜻함이 있는데 차가움이 없으니까 차가움이라는 게 들어갈 것 같고요. 나머지 하나가 뭐예요? 그렇죠. 압박입니다. 피부에는 접촉, 압박, <clears throat> 차가움, 따뜻함, 통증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감각점이 있다. 피부 감각이 이루어지는 경로, 우리 코, 엔, 혀, 엔, 피부는요, 전부 다 최종 우리 감각에서 삼 단계에서 느끼는 걸로 갑니다. 감각점, 그러니까 감각세포, 그 다음에 감각신경, 그 다음에 뇌 혹은 척수로 갑니다. 통증 같은 경우는 물론 통증에 따라 다르겠지만 빨리 반응해야 되죠. 그럴 땐 척수라는 녀석에서 반응을 한다 했습니다. 이 뇌나 척수 같은 내용은 뒤에 있는 신경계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피부 감각점이 많은 곳은 피부 감각이 더 예민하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 시각은 뭘 자극으로? 빛을 자극으로. 그 다음에 청각은 뭐? 음파를 자극으로. 혹은 뭐 중력 같은 것도 있지만 그건 평형 감각이라고 그냥 크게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 후각, 미각은 각각, 아, 각각이 아니라 뭐야? 화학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데 후각은 기체, 그 다음에 미각은 액체 자극을 받아들인다. 피부 감각은 뭐 여러 가지 접촉, 따뜻함, 압, 차가움, 압박, 그 다음에 통증 이런 것들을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한 번씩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하세요. 파이팅!